빅스의 게임 서열 순위는? 그래, 서열이 어떻게 돼?
어,
이제 혁이랑 저랑은 게임이 약간 비슷하고요. 다음이 N형?
오.
그리고
오.
나, 나, 나 아니고?
어?
오.
나 아니고?
에?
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그러잖아.
나 아니고?
홍빈이가 혁하고, 아, 혁하고 비슷하고,
아, 저, 네.
네.
둘이 좀 선두주자예요.
어, 켄은 아니네. 켄은 아니네.
걔는 아니네.
홍빈이랑 혁이랑 좀 비슷하고, 그 다음에 N을, 그 다음에 N을 했어.
네.
그 다음에,
네.
네, 어
그
그 다음에
영광이네요.
다음에는 네, 켄 형이고 그 다음에 라비고 마지막으로 마, 레오 형은 거의 순위에 넣으면 안 돼요.
켄이야? 어. 음. 아, 레오는 시집을 읽는 스타일이야, 내가 볼 땐.
어.
아니 시 시는 모르겠는데
레오 형은
<laughs>
<laughs> 시보다는 일단 게임을 같이 해본 적은
그러니까
예, 예.
있어요. 저희가 여섯 명이서 다 같이. 근데 레오 형은 자기가 뭘 하는지 몰라요.
음, 그렇게 됐구나. 어, 알았어요.
레오 형은 네, 레오 형은 감각이 손에 있는 감각이 다 발로 간 것
뭐, 서열 순위는 알았으니까. 음.
아, 아, 너 그
같아요.
어,
축구를 진짜
웃긴 게
예.
잘하거든요.
오, 축구.
적을 못 찾아요.
아, 아.
적을 못 찾고, 그러니까 거기 막 이게 캐릭터들이 몰려 있으면 못 찾아요.
음, 음. 어.
누굴 때려야 되는지 몰라요.
손을 놔요 그냥 컴퓨터에서.
네, 그래서 막, 어, 난 얘 때렸는데 왜 얘 안 맞지?
음.
하면 이제 같은 편인데 때리고 있고 막 그런 게 있어서.
아, 그 대신 레오는 발로 가서 축구 같은 건 잘해.
네, 축구를 잘하죠.
네, 엄청 엄청
네.
그러니까 다 다른, 그런 게 달라.
잘해요.
음.